자, 제가 이제 원앙마를 잡았는데요. 상대가 양귀마네요. 자, 원앙마 잡고 양귀마는 어떻게 상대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처럼 빠지면 딱 선택, 여러분들 한눈에 보셔야 돼요. 이거는 면상 가겠다는 거예요. 면상. 면상 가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상이 이렇게 나오거나, 일단은 여기를 열어주면서 여기가 이제 독졸이니까 독졸을 일단 묶어주는 거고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차를 잡고 갈 수는 있어요. 포가 여기를 때리고, 포가 때리고 뭐 마로 이렇게 먹었을 때 이쪽 포가 가서 차를 걸고 이쪽 포가 옆으로 가서 이쪽 차를 걸면 차를 잡을 수는 있어요. 지금 모양은 차를 잡을 수가 있는데 그냥 이런 모양이 있다 해갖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만 드릴게요. 근데 이게 초반에 양포 다 던지고 차 잡는 게 그렇게 썩 유리한 건 아니에요. 이게 썩 유리한 건 아닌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까봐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면 차가 무조건 죽어요. 대신 이제 제가 양포가 잡히는 거라 이게 과연 좋은 뭐 그거냐, 이제 그거는, 근데 상대가 다행히 면상이란 말이에요. 면상. 상대가 면상이니까 포의 위협을 안 당한단 말이죠. 상이 나와서 여기 양득하겠다, 그런 형태입니다. 상이 나오겠다는 거죠. 상대가 면상이라서, 아, 상이 아직 안 나왔어요. 뭐 궁수비하고 여기는 양득을 주고 가더라도, 자, 포가 없으니까 우리 뭐 둘까요? 면마장기로 이탈을 합시다. 왜냐면 지금 상태에서 면상 가기가 좀 힘드니까 면마장기로 진행을 할게요. 근데 이렇게 초반에 양포 활용하고 이거는 이제 제가 기물에 포가 없으니까 상대가 상이 빠지고 아마 양포 분할해서 면포 올려가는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아니네요. 그렇게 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안 하십니다. 지금은 상대의 장점을 살려야 돼요. 상대의 장점이 뭐예요? 상대는 양포가 있다는 겁니다. 상대의 장점을 살려갖고 저는 이제 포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상대가 장점을 살려갖고 양포 분할해갖고 양포로 공격을 해야지. 지금처럼 이렇게 면상을 계속 고집하면 하나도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점수를 손에 초반에 점수 손에 봤더라도 기물상의 이득을, 기물조합이 더 좋단 말이에요, 초가. 그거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포가 자리를 못 잡고 이러는 거는 안 좋아요. 양포 분할 하고 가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지금 원래 포가 없으면 불안한 건데, 저는 지금 포가 없는데 상대가 면포가 아니란 말이에요. 위협받을 게 전혀 없죠. 나중에 차가 빠져서 여기 뭐 장군 치는 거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된단 말이에요. 자, 포가 여기 오겠다는 거죠. 차가 여기서 어디 뭐 마땅히 갈 자리 요런 자리 있긴 한데 지금은 굳이 그렇게 하지 말고 뒤로 빠져줍니다. 어차피 수비하면 되는 거니까. 아, 밀고 싶은데 여기를 밀자고요. 자, 지금은 상대 마가 이거 잡으면 상 던지고 상장 치고 마로 마 잡으면 되죠. 근데 마 하나 잡고 상하고 병 잡히면은 점수상으로 이득은 전혀 아닙니다. 뭐 그래도 일단은 뭐 제가 뭐 졸도 많고 하니까 마랑 바꾸는 게 뭐 나쁘진 않아요. 기물상. 붙으면 어떻게 되죠? 얘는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압박 들어가는 거예요. 졸로. 그러니까 이게 본인의 장점, 본인이 유리한 조합으로 해갖고 이렇게 공격하고 수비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부족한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이거는 차가 빠지면 상이 뜨겠다는 거예요. 상이 이렇게 뜨겠다는 거예요. 상이 뜨겠다는 거예요. 무시해 줍니다. 무시해주고. 왜냐면 상이 어차피 여기 와서 할 게 사먹고 잡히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딱 보면 상대가 지금 공격을 들어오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사 잡히는 게 뭐 그렇게 뭐 불리하거나 그런 게 없죠. 이거는 뭐 차가 이렇게 빠진 이유는 뭐예요? 마가 이탈하고 차가 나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마가 이탈하면 요렇게 이탈하겠다는 거네요.
여기도 올려서 싸움 붙입니다. 마 들어가겠다. 아하. 마가 빠지면서 차를 걸겠다는 건가요? 그렇다면 먼저 상이 나갑시다. 먼저 상이 나가고, 나중에 차가 빠지면 되겠네요. 이 차가 와봤자 요 자리 올 것 같은데, 우리 요렇게 한번 붙어보고요. 뭐 포가 넘어가서 여기를 묶을 수도 있고요. 요런 자리 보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침투합니다. 여기 한 칸 더 가면 포가 위험해지니까 상대가 안 잡을 수 없어요. 안 잡을 수 없고 잡고 상이 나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런 데로 상 나갔을 때 차가 이렇게 붙으면 마 뒤로 빠지면서 그냥 과감하게 대차. 아, 양사를 빼겠다는 건가요? 밀면은 면포 가겠다는 것 같은데. 이거는 괜찮네요. 상대가 드디어 본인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저렇게 왔어요. 저런 거는 괜찮습니다. 좋네요. 자, 궁으로도 먹어주고요. 일단은 상대가 양포 분할 안 돼 있고, 저는 이제 사가 없고요. 나중에 이렇게 뭐 장군 한번 치는 것도 있는데 일단 포가 있으니까. 차가 장군치로 들어오면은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차가 일단 못 들어오게 일단 지켜주고요. 이거는 딱 봐도 상대가 지금 자리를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뭐 차가 와서 일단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졸이랑 이졸 두 개 걸어봅시다. 둘 중에 하나는 잡히겠죠. 여기 잡고 가죠. 이 병 때문에 지금 기물이 못 나오고 있고요. 지금은 포가 여기를 때릴 수도 있네요. 자, 차가 내려가서 한번 포를 묶어줍니다. 그 다음에 뭐 해야겠어요? 상이 떠갖고 포를 달라고 해야겠죠. 아, 먼저. 자, 괜찮습니다. 우리는 상이 띄워주고요. 차가 여기 올 것 같은데요. 아하, 그러네요. 차가 오겠네. 그럼 어떡할까요? 가진 자의 맹포, 뭐 대차 수도 있고. 지금 여기 장군 치면요, 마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때 이거 먹으면 사로 먹고, 그러니까 지금 이 포만 없으면 여기 장군의 외통이거든요. 이 포.
이 포가 없으면 외통인데 어떻게 이 포를 끌어낼까요? 일단은 차가 옆으로 빠지는 걸 막아줍니다. 장군 치면 장군을 제가 맞아주겠다는 거예요. 이 포만 없으면 지금 당장 여기 장군의 외통인데, 아, 외통은 아니군요. 마하고 사가 있네. 아, 이쪽 사 때문에 안 되겠구나. 차가 요 자리 붙으면 여기 장군 치면서 강제로 대처할 거고요. 이 포가 없어도 외통 아니네. 포가 앞으로 넘어와 갖고 상대는 포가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양포 분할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이게 점수만 따지면 기물 조합은 상대가 훨씬 좋은데 지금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장군을 치야 되나요? 장군 칩시다. 자, 일단은 여기 이런데 장군을 못 쳐요. 막길이라서. 차가 요 자리에 오는 수가 좀 걸리네. 아, 그러네요. 차가 요 자리에 오는 수가 걸리네요. 차가 여기 오면 어떻게 막죠? 뒤로 붙어야 되나? 그럼 잡히는데. 차가 여기 안 오네요. 여기 오는 게 낫지 않았나? 지금 이제 마로 이마 걸렸으니까 이마 살릴 거 아니에요. 이마 살리면 이제 마가 살을 치면은 이제 경기 끝날 것 같아요. 마로 사 치면 경기 끝나네요. 왜냐면 지금 마가 못 먹죠. 차장이라.
지금 차장 치고 장군 외통수가 있는데, 이거는 차가 이거 먹을까봐, 차로 먹으면 궁으로 먹어야 되고요. 이러면 차를 잡읍시다. 지금 차가 포 먹으면 공짜예요. 공짜가 아니고 차가 죽어요. 이쪽 차가. 지금 원래 차가 이 마 먹으면 좋은데 이쪽 차가 와서 지키러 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차로 이걸 먹으면 사로 못 먹고요. 마로 못 먹고 궁으로밖에 못 먹어요. 자, 궁으로 먹었을 때 마가 이 뒤로 빠지면서 상장을 치면은 이쪽 차가 잡힙니다. 차로 마 먹는 거는 이쪽 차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자, 복귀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먹으면 사로 못 먹죠. 마장이라 사로 못 먹어요. 사로 못 먹어요. 마장이라. 마로도 못 먹어요. 차장이라. 그러면 올라갈 순 없잖아요. 상장이라. 궁으로밖에 못 먹고, 이렇게 궁으로 먹었을 때 마가 이쪽으로 빠지면서 상장을 치면요, 차가 잡혀요. 상장을 받아야 되니까. 설령 차가 와서 막는다고 해도 이게 막길이라서 이건 무조건 차가 잡힙니다. 이게 이제 상대 차가 와서 그렇고요. 만약에 상대 차가 안 온다, 뭐 포가 요런 자리 왔다, 이때는 차가 이거 먹었으면 이겼겠죠. 왜냐하면 사로 못 먹으니까. 마장이라서. 그러면 마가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때리면은 외통이에요. 사로 못 먹고 마장이라, 궁으로 못 먹고 상장이라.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차가 내려와서 지킨 거예요. 이 마 죽으면 상대가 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고 나니까 이렇게 와버리니까 여기 역으로 장군 치는 수도 있고 하니까 제가 그냥 과감하게 말을 때리면 차가 먹는다고 했으니까 그냥 이제 포를 먹고 이제 점수로 이제 간 겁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복귀 한번 하고 가도록 할게요. 이게 상대가 이게 마가 이렇게 빠지는 순간 이거는 무조건 면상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에서 만약에 상대가 기마를 가잖아요. 이거는 포진이 엉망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이거는 무조건 면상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일단 묶어주고, 이제 이게 지금은 제가 이거 쳤어요. 그러니까 치면서 이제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거. 그러니까 이게 원앙마 두시는 분들은 요런 거 많이 알죠. 만약에 이거 열었는데 상대가 뭐 요렇게 했다. 아니죠. 요렇게 한 상태에서 뭐 이제 궁수비 하려고 했는데 상대가 요렇게 했다. 그러니까 요런 거, 그 초보분들 보면 요런 거 많잖아요. 포가 앞으로 넘으면서 장군 한번 치고, 그죠? 상대가 이렇게 뭐 맞거나 하면 뭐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 걸고 원앙마 이렇게 두는 사람들 많잖아요. 초보 여기 그런 분들이 이제 요런 것도 많이 두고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원앙마 장기가 앞으로 포장을 치고 이제 포가 양쪽으로 넘어서 농포하면서 반대쪽 차를 거는 거. 이거 많이 하는데 이게 나름 어떻게 보면 응용 동작이란 말이에요. 응용 동작. 원래는 포가 여기서 포장을 치고 포가 여기서 왔다 갔다 이 모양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란 말이에요. 포가 앞으로 가서 이제 포장을 치고 포가 여기 가서 차달라가고 이쪽으로 와서. 근데 지금처럼 저는 이게 앞에 선장이 안 나오니까 이제 포로 이걸 조를 때린 거예요. 근데 이게 양포를 이렇게 희생을 해갖고 차를 잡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좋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포가 없으면 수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들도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상대가 면상이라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가 면상이 아니고 뭐 이렇게 기마나 뭐 해갖고 양포 분할이 돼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모양에서 못 막습니다. 근데 상대가 면상이기 때문에 이 포가 상대가 두 개라고 해도 이게 위협이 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것들 생각해갖고 대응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뭐 원앙마가 이렇게 해갖고 양차 잡는 거, 아 양차 잡는 게 아니고 차 하나 잡는 거, 요런 거는 뭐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포 두 개랑 차 바꾸는 게, 포 두 개 잃어버리는 사람이 더 손해예요. 차 하나 잡는 것보다. 그래서 그런 거 좀 여러분들 판단하셔갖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각장기가 보통은 이제 뭐 차 없고 뭐 기물 조금 남았을 때 말 그대로 이제 큰 이게 조각이라는 게 이게 큰 전체에서 이렇게 조각조각 이렇게 나가는 걸 조각이라고 하잖아요. 조각장기가 그러니까 보통 기물 조금 남았을 때를 보통 조각장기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도 이거 올린 거는 마로 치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상장을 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가겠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가도 상대도 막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치고 받고 이렇게 하는 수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는 뭐 다른 거는 뭐 특별히 여기에서라도 어차피 두 개 걸리긴 했는데 지금은 좀 너무 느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차를 하나 잡혔어도 포가 두 개였는데 이 포 두 개인 거를 좀 빠르게 활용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네요. 자, 이번 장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할게요.